세상은 참 시끄럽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 나를 오해하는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까지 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폭풍우 속에 서 있는 것만 같습니다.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죠. 하지만 옛 현인들은 도망치는 대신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말합니다. 채근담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바람이 성긴 대나무 숲에 불어오되 바람이 지나가면 대나무는 소리를 남겨두지 않는다. 기러기가 차가운 연못을 지나가되 기러기가 지나가면 연못은 그림자를 붙잡아두지 않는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일이 생기면 비로소 마음이 나타나고 일이 지나고 나면 마음도 따라서 비워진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대나무는 바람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바람이 불면 우는 소리를 내지만 바람이 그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고요해집니다. 연못 또한 기러기가 날아오면 그 모습을 비춰주지만 기러기가 떠난 뒤에도 그 그림자를 억지로 붙잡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가요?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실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걱정들을 붙잡아 두느라 정작 지금 이 순간의 평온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힘든 일이 있었다면 그것은 그저 지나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바람이 불었을 뿐이고 이제 그 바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거울처럼 쓰세요. 일이 닥치면 최선을 다해 비추고 일이 끝나면 깨끗하게 비우세요. 찌꺼기를 남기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나를 지키는 힘입니다. 지금 깊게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바람은 지나갔습니다. 당신은 지금 온전히 당신으로서 존재합니다. 오늘도 단단하게 하루를 살아낸 당신을 응원합니다.